알렙루야. 안녕하세요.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총회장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어떤 분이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. 신천지에도 총회장이 있고 장로교에도 총회장이 있으니까 신천지 총회장이 이단이니까 장로교 총회장도 이단이 아니냐. 그러니까 이 총회장이라는 제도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이단이 아니냐라는 거죠. 어, 그래서 저는 이제 심플하게 대답을 했죠. 신천지의 총회장은 말 그대로 총회장이죠. 이게 액센트가 중요한데 총회장입니다. 그러니까 모든 단체의 회장이에요. 기업의 회장 같은 수장입니다. 그런데 이 장로교의 총회장은 총회장이에요. 이 액센트를 잘 알아야 됩니다. 이 액센트를 잘 모르니까 심지어 기존 목사님들, 특히 총회에서 일하시는 분들조차도 진짜 총회장인 줄 알고 있어요. 다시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총회장이에요. 하지만 장로교의 교단에 있는 총회장은 총회장입니다. 그럼 총회장이라는 것이 뭐냐면 총회라고 하는 회의가 있어요. 총회는 교단이 아닙니다. 이 교단의 최상위에 있는 치리회예요. 한마디로 회의예요, 회의. 총회라는 게 어떤 기관이 아니라 회의입니다. 회의. 전국에 있는 대표자들이 모여가지고 신학적 문제, 여러 가지 안건 문제를 결정하는 회의예요. 그 회의에서 진행하는 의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의장이 뭐냐면 총회의 의장 해서 총회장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총회장의 가장 큰 역할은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총회의 회의를 집례하는 것. 그게 총회장이 하는 가장 큰 일이에요. 아니 그러면 왜 사람들이 목숨 걸고 총회장이 되려고 하느냐? 왜 그럴까요? 그렇게 하고 싶어 할 만큼 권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우리가 알지 못하는 권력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것 때문에 총회장 제도를 없애야 되느냐? 아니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기존에 있는 거 자꾸 없앨 생각하지 마세요. 앞에 이 제도를 세우신 분들의 그 의중, 그리고 이렇게 조직이 구성될 수밖에 없는 과거에 수십 년 전부터 있었던 그걸 지금 당장 내가 생각할 때, 야, 저 이 사람이 악한 사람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이걸 없애려고 하는 것은 진짜 나쁜 짓이죠. 지금 총회 미래연구위원회인가 그 사람들을 보면 다 바꾸려고 하고 다 없애려고 해. 자, 우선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총회장이라는 이름이 거북스러우면 총의장이라고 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. 총회의 의장. 그래야 좀 더 의미가 있겠죠. 노회장은 사실 딱히 거부 반응이 없잖아요. 총회장 때문에 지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총회장은 총의장으로 명칭을 바꾸면 돼요. 그리고 총회를 할 때 서로 싸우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너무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잖아요, 어른들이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예, 쉬워요.
선거 방법을 바꾸는 것은 답이 아니에요. 절대 답이 아닙니다. 선거 방법을 바꾸고 그 옛날부터 다 했다니까. 안 되잖아. 그러면 단 한 개, 총회장의 권한을 없애버리면 돼. 축소시키면 돼요. 총회장의 권한을 총회를 인도하는 의장으로서의 역할 외에 아무것도 안 주면 돼요. 그 외에 모든 행정적인 부서나 여러 가지 대표적인 것은 각 위원회와 부서에서 감당을 하면 돼요. 그러면 서로 이제 총회장 안 하려고 하겠지. 이제 뭐 하려고 하겠습니까? 예, 각 부서 위원장 하려고 할 겁니다. 아, 그나마 그게 낫잖아요. 어차피 권력이 분산되는 거니까. 그나마 해먹을 수 있는 자리가 많다는 것은 해먹을 수 있는 것도 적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. 그러니까 총회장의 권한을 대폭 축소시켜버리면 그냥 정말 정직하게 깨끗하게 <laughs> 선거가 될 겁니다. 뭐 중간에 있는 과정이나 선거 규칙이나 이런 거 아무 의미 없다니까. 총회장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 있는데 그 권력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은 어떤 방법으로든지 나쁜 짓을 찾아서 할 거라고. 그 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총회장의 권한을 총의장으로 바꿔버리면, 이름 바꾸고 권한 바꾸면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, 요약하면 이단은 총회장이고 우리는 총회장이다. 이 총회장은 총회에 회의하는 의장인데, 그래서 총회장이라는 말보다는 총의장으로 명칭을 바꾸고 권한을 축소시키면 총회장 선거할 때 생겨나는 여러 가지 잡음과 비리를 많이 해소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. 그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. 총회장 하지 말고 총의장 하세요. 그러면 그나마 총회장보다는 낫지 않을까. 총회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잘 진행되는 성총회가 되길 기도해 봅니다. 할렐루야.